이번엔 금강 상류, 금산의 음식을 찾아갑니다. 맑은 물 흐르는 강변 마을에서 만나는 음식, 바로 도리뱅뱅인데요. 작은 생선을 동그랗게 올려놓고 기름에 튀겨내 매콤달콤한 양념을 더하는데요. 강내음 가득한 추억의 음식, 맛을 한번 볼까요?
풍광 좋은 곳에 와서 풍광을 오래 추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그곳에서 먹는 음식이잖아요. 오늘 도리뱅뱅이와 매운탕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삥 둘려 있는 도리뱅뱅이. 이 씹는데 희한하게요, 고소함이 있다 해서 보니까 거기에 견과류도 있고요. 또 비릿할 것 같은 느낌을 양념 딱 한 개 잡아주네요. 아이고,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보다는 자꾸 젓가락에 가는 그런 맛이네요. 이쯤 되면요, 옆에 있는 탕이 또 먹고 싶잖아요. 저도 한번 딱 떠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비도 보이고요. 와, 이 어죽, 오, 매운탕인데 여기 물고기가 아주 큰, 네, 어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여드리기가, 야, 이거는 허허, 먹으면서. 도리뱅뱅이가 입맛을 돋궜다면요, 얘는 장맛이랄까요? 속 깊은 데까지 딱 들어가는 맛이 따뜻하면서 여행의 피로를 싹 깔끔하게 딱 정리해 주네요.
여행을 하든 아니면 일부러든 이 적벽강 근처에 오면 꼭 이 도리뱅뱅이와 동자개 매운탕을 먹으라는 이야기를 아주 많이 듣고 왔거든요.
예. 뭐 저희들이 뭐 우리 작가님도 알겠지만 어린 시절에는 단백질 공급원이 없었어요. 너무나 못 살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우리도 초등학교 때 어항, 뭐 족대 이런 걸 가지고 와서 그물 이런 거 가서 무조건 친구들하고 잡아서 그 뭐 고추장만 넣고 이렇게 해서 옆에 호박이고 호박잎에 따다가 끓여 먹고 이게 말 그대로 서리를 해다가 이렇게 해 먹던 추억들 있잖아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강 쪽에 있는 토속적인 음식이야. 금강 주변에 사는 사람들의 토식 음식, 토속적인 음식인데, 이게 빠가 매운탕이 이게 어린 시절에 단백질 공급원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그렇다고 그러면 어린 시절 이 앞 물가에서 논일기도 하고 놀았단 이야기잖아요. 그런 추억도 있으시고.
아, 많지요.
아, 그럼 상당히 오래됐겠네요.
그렇죠. 저는 이제 원래 금산 읍에서 학교를 다녔지만 여기 들어온 지는 제가 이제 6년 됐지만 시내에서 31년을 하다가 여기 들어왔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는 중학교 때는 여기 많이 놀러 왔지.
하,
다슬기도 잡고 친구들하고 와서 고기도 잡아서 어죽도 냄비만 하나 딸랑 들고 오는 거예요.
네.
라면하고 이런 것만. 그래서 끓여 먹고 뭐 그때 요리를 뭐 할 줄 알겠어요? 그냥 있는 대로.
그런데도 희한하게 맛있죠.
아, 이거 그 맛은 지금도 맛있지만 그때 당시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말씀 듣는 중에 제가 잠깐 그쪽 시절로 갔다 온 것 같아요. 저도 그 옆에서 족대 들고 막 이랬을 것 같고.
<laughs> 우리 작가님도 연배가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한 추억들은 주변에 강가가 있고 천이 있다라고 하면 다 그런 추억은 다 있을 거야 아마 전국에 계신 분 모두가.
네. 아, 그래서 제가 손이 갈 때, 와, 속까지 따뜻하고 맛있었군요, 이게.
진짜 이게 드셔보면 깊은 맛이 나면서 이게 우리나라 사람은 이게 뜨거운 걸 먹어도 시원하다 뱃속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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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말하자면 육수가 많이 매운탕은 많이 달아야지 진짜 진한 맛이 나. 그래서 진짜 아까 드셔봤지만 속까지 데펴줄 수 있는 음식이다.
음, 네.
예.
제가 먹으면서 그런 표현을 했는데 이게 허언이 아니라는 게 아마 여기 여행 오셔서 드셔본 분들이라면 다 수긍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작가님이 지금 잘 아까 전에 <laughs> 평가를 잘 하셨어.
네.
드셔보고 있는 그대로 속까지 그냥 쫙.
네. 아, 네. 그렇다고 그러면 앞으로 이 식당 뭐 계속 운영하실, 네.
아, 그러면 저도 이제 뭐 시내에서 오래 했지만 뭐 이제 여기서 계속 저희 집이 지금 거의 이제 100년 가게를 가요.
오, 어허,
지금 저희 어머니가 시내에서 56년을 하셨고 제가 지금 37년, 저희 딸이 미용실을 하다가 지금 접었어요.
오, 아,
엄마한테 이걸 배워서 이 솜씨가 좋아 딸도. 그래서 지금 90 한 아마 6년, 5년, 6년 차 될게 우리 딸이 2년 됐으니까 3대가 지금 이제 100년 가게를 가고 있는 게.
그 100년의 맛과 추억, 또 요 강의 어떤 이야기들이 계속 좀 이어지기를 저희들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